고요. 시월 칠일, 칠일부터 더사인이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더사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벌써 저희 아이들은 많이 고향에 갔고요. 지금 카트만두가 지금 더사인 축제를 하려고 어, 얼마나 사람들이 많고 또 지, 집으로 내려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 그래서 좀 알아보고요. 제가 설명하다가 뭔가 부족하고 한, 하면 또 사무엘이 어, 저, 추가해서 어, 말, 말해줄 것 같습니다. 더사인이죠. 아, 이 그림 누가 했는데 이거 저작권 침해 안 하는지 모르겠네. 지금 카트마, 그 포카라 가면 그 짱그라라고 해가지고 산 이천 미터, 삼천 미터 이상에서 기른 그, 어, 짱그라, 어, 염소죠. 산염소를 가져다가 파는데 그거 한 예전에는 한 이십만 원 했는데 지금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 엄청나게 지금 왔고요. 이 카트만두에도 저기 어디야 껄렁키 쪽에 옛날에 염소 파는데 가보면 지금 이제 염소를 잡아먹잖아요. 제일 이렇게 한국도 옛날에 명절 되어야 소고기 먹은 것처럼 여기도 명절 되어야 염소고기 한번 먹는데, 아, 염소고기 먹습니다. 예, 아, 더사인은요, 서양의 크리스마스처럼, 어, 시즌에서 가장 길고 즐거운 축제고 한국의 추석, 추석과 같은 날이죠. 그래서, 어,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걸쳐서 이 축제가 열리는데 올해는 내일 모레부터 첫날이 시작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음 주가 이제 피크를 한 십 일 정도, 어, 십오 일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십 일보다는 한 십오 일 정도, 어, 이제 방학, 이제
네, 전에는 십오 일 정도 하다가 요새는 그냥 십 일만 해요, 국가에서.
아, 그렇구나. 정식적으로 이제 십 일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이, 이 날이 무슨 날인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이 날은 두르가, 두르가라고 하는 여신이에요. 이 여신이죠. 이 여신이, 아, 누구를 죽였냐? 마이사수라, 마이사수라, 머이사수라, 머이사수라를 죽이고 악, 이게 악의 신, 악의 신이래요. 이 머이사수라가 악의 신을 죽이고 나서 이렇게 승리한 여신, 여자신이에요. 여자, 두르가는 여자신인데 이 여자신을 찬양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이렇게 지내는 절기 중에 하나죠. 근데, 어, 이게 너무나, 뭐랄까, 이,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 그 라마야나에도 이러한 이야기가 있고요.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 한국, 네팔에서는 특별히 두르가 여신을 숭배하는 그런 절기가, 아, 더사인이다. 더사인이 뭐다 하고요. 두르가 여신을 찬양하는, 어, 모든 악의 세력으로, 세력으로부터 고통받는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신 여신, 어? 두르가를 숭배하는 날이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요. <laughs> 우리도 크리스마스를 한 십 일 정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야 진짜 찬양이 되는데.
어, 그렇고요. 이때 되면
네, 이날이 특별히 그 나쁜 것을 나쁜 것이 좋은 거에 이긴다는 의미가 있어요.
아, 나- 나쁜 기운. 어.
약간 이 악마의 신이 마히샤수르거든요.
음, 어,
이 마히샤수르는 안 좋은 행동 많이 하니까 이 두르가 신, 마하두르가라는 신이 좋은 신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 안 좋은 것을 없애는 날, 없애는 날 아니면 이기는 날, 뭐 안 좋은 것은 좋은 대로 이기는 날이로 그렇게 기대하는 날이 됩니다.
어, 어, 음,
그래서도 사람들이 많이 더 모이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날이 특별히.
저희 집 앞에도 지금 어, 이렇게 며칠 동안 사람들이 청소를 너무 깨끗해가지고 어, 진짜 여기가 우리 집인가 싶을 정도로 동네에서 이제 이렇게 많이 청소도 해주고요. 또 개인적으로도 집, 집집마다 시골 같은 데는 이제 흙, 흙으로 되어 있는 집은 똥, 소똥으로 이렇게 좀 깨끗하게 하죠. 그래서 어, 두루가 여신이 방문해 달라고 그렇게 집을 꾸미고 단장하고요. 새 옷도 사죠. 어, 새 옷도 많이 사고 옛날에 우리도 설날에 어, 형님이 오시면 이렇게 일하다가 오시면 막 어, 새 옷도 사주고 또 이발도 하고 막 그랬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세요. 여기 예- 예전 사진 같은데 이렇게 막 고향에 가려고 어, 껄렁키 쪽의 사진 아닌가 싶은데 네, 어, 하고 지금도 그러죠. 지금 이렇게까지는 아니, 아니지만 지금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코대소인 것 같아요. 코대소.
꽃태솔인가요?
코대소를 사는 것 같아요.
아, 예, 꽃대.
네, 맞아요. 더 집도 깨끗이 하고 솔직히 일 년에 한 번씩 동네, 동네 가까운데 이 특별히 마을 곳에 이, 이 도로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사람들 매일 왔다 갔다 하는 도로.
음,
저런 것도 깨끗이 해가지고 뭐 어디 망가지면 그것도 고치고 동네에 쓸 수 있는 쪼다로, 쪼다리 같은 것도 청소하고 집도 뭐 위에 지붕부터 밑에까지 다 깨끗이 해가지고 새로운 옷 입고 또 시장에 가면 또 더싸인 메라, 더싸인 세일, 뭐 더싸인 스페셜 뭐 아주 난리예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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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어제 소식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어선이나 노야버자 이런 곳에는 그 뉴로드 이런 곳에는 사람이 막혔어요.
디스카운트도.
그 자동차 아니고 사람, 사람 뭐 약간 휴먼 트래픽 있다고요.
<laughs> 사람.
거기. 약간 사람들 너무 너무 많이 쇼핑하러 가요, 이 축제 때. 그래서 특별히 이 사업하는 사업자들도 이때는 아주 많이 똑똑하고 어, 우리가 많이 돈 버는 시간이다라고 다 준비할 때가 합니다.
맞아요. 한몫하죠.
특별히 더사인 티하르 때.
음. 어, 그래서 좀 이월 상품이나 이런 것들 지금 세일하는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서 사시고요.
네.
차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다 세일해. 일 년에 딱 한 번 세일하죠. 이때 디스카운트 해주는 날이니까 필요하시면 지금 사시면 조금 다른 때보다 조금 싸게 사실, 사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음, 네, 한 십 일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네와 라트리라고 해가지고 더사인의 첫 구 일, 약 십 일 정도 축제가, 축제는 딱 십 일 정도 있는데 첫 구 일을 노아 나트리라고 불립니다. 노아 라트리라고 불려서 이 구 일 동안에 모든 밤 동안에 램프를 들고 성스러운 찬양을 부르고 어, 강가에 가가지고 성스러운 강에 있는 성스러운 지점에 들어가서 그 목욕을 하고 어, 절을 하고 기도하고 몸을 떨거나 적시고 음, 심지어는 나뭇잎 위에 에, 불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강물로 흘러보내고 소원을 비는 거죠. 소원 빌고 아, 이런 아, 아, 이런 그, 그 행사를 하는 것이 이제 네와 라트리 한 첫 구 일 동안은 그 네와 라트리라고 너와 라트리라고 그래요.
너워, 너워라티, 너워라티.
너워 너워라고 표현할까? 너 너워 라트리. 너워가 새로운이라는 뜻 아닌가요? 새로운?
아니요, 너워, 너버, 구라는 뜻이에요.
아, 그 맞아 맞아 맞네.
아홉, 아홉, 아홉 밤?
너빼 너워 아, 아홉 밤, 어, 아홉 밤, 어, 아홉 구일 밤이라.
네.
그리고요, 두르가의 화신들도 많이 있는데요. 예, 여기 수많은 신들이 두르가의 에, 다른 화신으로 여기 전에 텔레주라고 해가지고 이게 박타풀에 있는 텔레주 사원이고요. 여기 많죠. 텔레주 사원이 이쪽 저쪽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제수월이라고 해가지고 이, 어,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비밀스러운 힘을 가진 여신, 여, 가제수월이도 여, 여, 여신이죠. 여신이고요.
음, 맞아요.
어, 예, 예, 어, 가제수월이 어이나?
거제, 거제 소리? 네.
가제수월이. 그 다음에 꾸마리,
어, 맞는 것 같아요. ସର스와티, 두르가, 거우리, 파르바티, 시타 다.
어, 뭐 십, 어, 그 다음에 꾸마리, 꾸마리 사원 있죠. 꾸마리도 그렇고 따라라고 하는 불교의 여신이 또 따라라고 하는 하나예요. 그 다음에 시바의 딸들과 어, 그린 따라,
네, 그린 따라라고 하는. 네, 그린 따라 있지 않아요?
어, 잘 몰라요. 그 다음에 시, 시, 시바의 딸, 시바의 딸과 아들들은 럭치미인데요.
불교, 불교, 불교에 있.
럭치미, 럭치미 신도 이제 두르가의 화신으로 여겨지고요. 어, 서러스와티, 에, 그 아내죠. 시바의 아내 아닌가? 어, 아내.
아니, ସର스와티는 이, 이 교육의 신이라고 해요.
그,
Education Lord.
어, education.
학생들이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그 ସର스와티 puja celebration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약간 공부가 잘 되어주는 여자 신입니다.
가우리, 가, 가우, 가우리는 뭐예요? 가우리는,
어, 거울이, 거울이는 어떤 신 부인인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가우리. 우마, 사티, 빠르와티,
우마도 그렇고 서티는 시버의 부인이에요. 첫째 부인. 두 번째 부인은 파르바티, 첫째 부인은 서티라고 합니다.
파르바티. 사티와 파르바티. 예. 이게 다 이게 두르가의 화신이라고 여겨지죠. 악을 물리친 여자 신이다 이런 뜻이고요.
음.
이제는 이제 아스타 마스, 머트, 머트리카스라고 해가지고 어, 구일동도 이제 특별히 파탄 어, 여기 파탄에서는 이런 거 하는데 여러분들 길가에 보면 마스크 쓰고 이렇게 가면 쓰고 다니고 막 춤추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특별히 이 기간 동안에 그, 그렇게 하는데 이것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진짜 신처럼 이렇게 숭배를 받고 또 소망을 이루고자 하는 군중들이 뜨거운 열망으로 그들에게 어, 음식도 바치고 꽃도 어, 바친다고 합니다.
음.
아, 이런 신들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더사인 때 볼 수 있는 그 장면들 중에 하나가 어, 한국의 탈춤처럼 가면 쓴 사람들이 춤추고 이렇게 칼 들고 돌아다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게 이제 아스타 마트리카스라고 하네요.
어스터마트리카.
아스트, 아스, 아스트리카? 아스, 아스타마, 아스타,
어스터, 어스터는 달이라는 뜻이에요. 달.
아, 달, 아,
마트리카는 어, 신이죠. 아, 네, 네 가지 신이 있잖아요.
달, 달의 신, 어,
네 가지, 아, 아홉 가지, 아홉 아니고, 아홉 열 아니, 여덟 가지.
아, 달신. 여덟 가지, 여덟, 여덟 가지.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쪽으로 모인다고 그래요. 크리스나 데, 크리스나 그 파탄 더르바리에 있는 마하데브 사원으로 모여가지고 거기서 마지막 날에는 이렇게 춤을 추고 어, 노래하고 어, 그러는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 음, 파탄 더르바리에 가면 볼 수 있는 크리스나 사원 옆에 있는 이게 에, 마하데브 사원이네요. 진짜 이제 더사인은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음.
이거 걷더 스타파나, 스타파나는 세우다, 설립하다 이런 뜻이고요. 걷더는 무슨 뜻인가? 걷더나 뭐 행사를 세우다 이런 뜻인가? <laughs> 걷더나, 아, 어쨌든 걷더 스타파나. 걷더의 의미가 있나요 또?
그냥 거터, 거터만 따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거터.
아,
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가 더사인을 시작하는 날이니까 이제 이제 내일 모레는 집집마다 이걸 하겠네요.
거터. 음.
걷더 스퍼, 어, 스타, 스타파나.
네네.
어, 이, 이 더사인의 첫날인데요. 거룩한 물 항아리를 받들다라는 의미, 의미, 의미랍니다. 어, 스타파나 원래 세우다 이런 뜻인데, 설립하다 이런 뜻인데, 이날 제사장은 두르가를 상징하는 칼라시, 칼라시, 이 칼라시, 이 물 항아리를 에, 그 물 항아리에 그녀의 이미지를 새기고, 그녀는 누구예요?
음.
두르가의 이미지를 새기고, 그 다음에 씨들로 장식을 해요. 씨들, 씨, 씨를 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이고, 항아리 주변에 모래에도 씨앗을 심은 뒤에 여신이 그 항아리에 현존하기를 청하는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고요. 그날 이후, 이후로 그 항아리는 더사인 기간 동안 두르가 여신이 되어서 경배를 받습니다. 매일매일 가서 거기 이제 아, 해놓고 방 하나를 이 두르가에 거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런 이런 걸 모셔놓죠. 모셔놓고 그리고 나서 이 이렇게, 이렇게 그 보릿잎, 보릿, 보릿잎도 이제 그때부터 키우는 거 한 십 일 정도 키워가지고 마지막 날에 사람들이 이제 막 귀에다 머리에다 차고 다니는 거 이런 보셨잖아요.
어,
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요, 어, 어, 두르가의 칼라시를 어, 모신 방은 더르가 더싸인 거리라고 불리고 정결하고 신성하게 유지되어야 되는데 여자들은 하, 진짜 여자들은 그곳에 출입할, 출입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그곳에서 뭐 종교적인 의식이 매일매일 치러진다고 하니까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집집마다 이거 갓 스타파나가 있겠네요. 그죠?
네.
어, 어디 방에다가 해요? 아니면 조그만한 어떤 그 뭐 먼딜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하- 하겠죠?
이거는 아주 안쪽에 이 옛날에는 집마다 기도하는 장소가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특별히 예를 들면 삼 층 집에 있으면 아주 위층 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요새 집이면 아주 부자 꼬타라고 할 때가 있어요.
음. 아, 맞아요.
아직 네, 뭐 네팔이나 포카라, 카트만두 어디 도시 따라 자기 집 위에다가 조그만한 방이 있고 거기에 부자 꼬타 만들 사람이 있습니다. 힌두교 사람들.
음.
그 부자코타 안쪽에 이 점어라는 빛이 나오는 방이 되면 안 돼요.
아, 아, 아.
노랗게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어두운 곳에 조그만 장소에다가 합니다. 그리고 그 장소 옆에는 두르가 부자, 이 기도할 수 있는 장소도 만들고 같이 옆에서 이 여러 가지 곡식을 넣으면서 어, 이거 시작하는 거죠. 과도스타번.
아, 우리 우리 집도 있어요. <laughs> 다 있죠. 네팔 집집마다.
어, 네, 물론 거의 어, 힌두교 사람은 대부분 다 만들 거예요.
아,
집 만들 때.
아, 아.
아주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빨리 해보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십 일 정도 되는 건데 첫날은 그렇게 이 걷다 스타퍼나를 만들고요.
네.
그 사이에 이제 집 집에도 가고 준비도 하고 뭐 또 사고 뭐 염소 잡고 하겠죠. 그리고 일곱째 날은 풀파티라고 해요. 풀파티. 풀파티 날에는 신성한 꽃과 잎을 의미하는 풀파티.
네.
거기다가 꽃, 부케, 바나나 줄기, 거룩한 잎들, 사탕수수로 어, 채워진 고귀한 칼라스는 붉은 천으로 쌓여져서 거룩한 명, 명문 가문 남성에 의해서 카트만두로 운반되어 온다. 이런 식으로 운반을 해오는 것 같아요. 어? 바나나 잎도 보이고요.
네.
어, 그 꽃도 보이고, 뭐 여기 뭐 꽃도 있고 이, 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전 이렇게 주전자도 있겠죠. 갈라시라고 하는. 어, 그리고 네, 그래가지고 이 라니 포카리 쪽으로 또 이동을 한다고 그래요. 라니 포카리로 가고 거기서 어, 거기 꽃이 도착하면 총도 쏘고 뭐 경축 행사를 하고 거기서 또 소도 잡고 희생제물로 잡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네. 이거 조그만 이야기 할게요. 아주 기, 아주 짧게.
오케이.
그 이 풀파티는요, 왜 고르카에서 가지고 온다면 옛날에 네팔 수도가 고르카였잖아요. 그리고 이 우리 왕들이 있을 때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우리 왕들 그 가족의 신은 떨레주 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원래 수도는 고르카였으니까 고르카에서 다딩 그 다딩 질라 아시죠?
아, 네.
다딩 지역 거기 중간까지는 고르카에서 살고 있는 그 머걸 쪽에 네 명, 다섯 명 정도 사람도 걸어서 이 풀파티를 가지고 와요.
네. 어.
그리고 중간에서 이 카트만두에서 가는 몇 명 브라만, 여기서는 브라만 사람들 갑니다.
오. 아, 그러네요.
브라만 사람들 중간까지 가서 걸어서 또 라니포커리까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준비하고 나서 대통령도 와야 합니다. 지금은 왕이 없으니까 대통령도 와가지고 저기 그 우리 서이닉 그, 그 서이닉 먼지 있잖아요. 거기서 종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많은 사람들 모여가지고 결혼식같이 그 밴드 바자도 하고 그 허누만 도카에
어, 어, 그래요. 그래서 하누만 독가로 향하죠. 끊긴 것 같네요. 그리고 하누만 독가에 도착하면은 풀파티의 왕족의 더싸인 거르가 만들어져 있대. 거기도 이제 왕들을 위한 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서로 인사하고 뭐 이렇게 행사, 성대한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에서 하누만 독가에서 여기가 아마 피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전기 나갔네요.
네.
죄송합니다. 하다가 어디까지 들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누만 독가에서 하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이제 제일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거기 더사인 거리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히 거기서 이제 더사인고 띠가서 뭐 그 띠가 나오는 날까지 거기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시작하는 거죠.
어, 어, 아,
아직도 가서 볼 수 있습니다. 더사인 거리 안에.
아, 한번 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가요.
마, 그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날이 그거 풀파티였고, 여덟 번째 날이 이제 마하 아스텀이라고 하는, 아스텀이는 이제 그믐 이런 뜻 아닌가? 해가 안, 그 달이 아스터, 아스텀이 마하 아스텀이라고 하네요.
어스터미는 아트 팔 번 날이면 아홉 번, 여덟 번.
아, 아, 불, 아, 어, 보름, 보름달, 보름.
마하는 큰 어, 여덟 번 뭐 어스터미 날이.
아, 팔, 팔, 아, 팔이라고, 아, 아트에서 왔네요. 팔에서. 마하 아스미타, 아, 아스타미가 돼가지고요. 아, 여기는 이제 여기, 아, 바이럽, 바이럽이죠. 이게 카트만두 하누만 도카 앞에 바, 바이럽, 까, 까, 깔리다, 깔리다, 까, 깔리, 깔리다, 바이럽이라고 하나요?
깔보이럽이라고 합니다.
깔바이랍, 어, 깔바이랍 여기 되게 흉측한 그 형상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소도 잡고 물소, 염소, 양, 오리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잡아가지고 피해 제사를 여기에서 드립니다.
깔보이럽.
아, 여덟 번째 날에. 네. 그리고 지금은 비록 불법이 되었지만요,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칼리신에게 인간, 여자아이를 바치는 그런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도 제가 어, 어디에서 그, 그 여자아이를 그렇게 바쳤대 그런 얘기도 이렇게 흉흉한 소리도 들었거든요. 몇 해 전에도. 그래서 지금도 인간 어, 이렇게 인신제사가 비밀리 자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고다와리에 있는 하리시티라고 하는 마을의 사원이네요. 많대요. 카트만두 안에도 인신제자, 인신제사를 했던 그런 사원들이 많이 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슈누 신을 신봉하는 사람들은 동물 제사를 지내지 않는 대신에 에, 에, 그 호박 같은 거, 어, 꾸빈도라고 하네요. 이것을 잘라가지고 신한테 드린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때 드려진 음식을 어, 어, 프라사드, 프라사드라고 하는데 이름에 람 프라사드, 무슨 프라사드 있잖아요. 이 프라사드이 이게 선물이라고 하는 뜻이 있네요. 선물. 친구들에게 함께 나누는 선물이 프라사드. 그래서 이름에도 프라사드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더싸인 때는 이런 풍성한 만찬들을 어, 서로 나눌 수 있고 특별히 양고기 같은 것도 먹을 수 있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노, 노암, 노암이니까 팔, 구네요. 이게 아홉 번째 날 마하노하미 그러네요. 아홉 번째 날 노아나트리라고도 하고요. 이때는 사람들이 다시 선물, 짐승, 소원을 가지고 어머니 여신들의 사원, 탈레주 사원이죠. 탈레주 사원, 이런 뭐 꾸마리 사원 이런 데로 가가지고 어, 사쿄 똑 따쿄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네요. 사쿄 딱 따쿄. 더 많이 죽일수록 더 많이 얻게 되리라. <laughs> 좀 너무 끔찍한 얘기인데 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조금 이따 전화드릴게요.
너머미에는요, 이 일 년에 딱 한 번만 열 수 있는 그 사원이 있어요.
어.
떨레주 사원 아시 만두, 벅더불, 파던 세 가지에 있- 세 곳, 세 곳에 있는데 그 사원은 이날 마하너머미에만 열립니다.
아, 네, 달래주 사원.
그리고 마하너미에 특별히 이 자동차한테 기도합니다. 이 자동차 옆에서도 염소나 가축들 죽이고 나서 만약에 죽이지 않으면 언제가 어디서 사고 나서 사람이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가지고 마하너미에는 떨레주 사원에 가서 기도하거나 아니면 이 자동차 앞에서 어 뭔가 죽이고 어, 제사할 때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마하나와미에.
그래요, 맞아요. 그 이날에는 각종 운송 수단, 차뿐만 아니라 오토바이, 그 특별히 운전자들이 이 사고로부터 안전하도록 비는 그런 제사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어, 아홉 번째 날이죠. 그리고 이날은 또 이게 위대한 목수이자 모든 기구와 도구들, 수공예 예술의 신인 비수어커르마라고 하죠. 비수어커르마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공장, 공예장, 연장들을 일을 쉬며 도구에 꽃을 걸어놓고 향료와 심지로 불을 밝힌다. 그날 이날 가끔씩 이제 여, 이렇게 뭐 이렇게 길가에 가다 보면 어 그런 그 철공소 있죠. 이런 데서 막 철공소 애들 막 난리 피우면서 춤추고 난리 피우죠. 그날이 이날이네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날이 왔습니다.
음.
<clears throat> 더 더싸 더사미 십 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더 더사인이라고 해요.
비자야 Dasain.
비자야 더사미 십 일째 되는 날을 비자야 더사미라고 부르고요. 승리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날은 로, 라마, 라마신이죠. 라마신이 라바나, 라바나를 죽인 날. 네, 두르가 여신이 인간과 신들의 열렬한 기도를 듣고 마 사수라를 어, 죽이기 위해 분노 속에 사자를 타고 나타난 날, 어? 그런 날을 기념하는 날이죠. 그래서 악을 이긴 정의의 힘을 축하하며 하늘과 땅은 승리의 환호로 가득 찬다. 사람들은 거룩한 목욕을 하면서 두르가 여신을 위한 제물과 선물을 들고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어, 여신들의 사원으로 몰려갑니다. 열 번째 날이죠. 이날이 제일 큰 날이죠. 더사인에서. 그리고 이날 바이티카 바이티카코 디노 이나 여, 여딘 뻔이?
네.
아, 이나 이건 띠알이구나.
아니 아니 마, 마이티가는 티알에 있고 더사인 때는 이때는 자기 부모님들 일단은 자기 부모님 가족에서 먼저 티카를 받고 어린 어른분들이 자기 자식들한테 티카를 붙여주고 축복을 줍니다.
띠알 때 띠알이 있구나. 아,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가까운 친척 집으로 갑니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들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친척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도 승리해라. 어, 너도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해서 띠카를 받는 날입니다. 어, 이 띠카를 뭐라고 했다고 그랬죠? 무슨 띠카라고 그랬죠? 이게 띠카가 이름이 틀렸는데.
더사인 티카라고 하죠, 우리. 더사인 티카.
아, 아 그럼 띠할 때 바이띠카를 뭐라고 그래? 이렇게 크게 뭐, 뭐 무슨 떴때 무슨 띠카라고 그래서 그때 한번 얘기했는데 배웠는데 모르겠네. 네.
그러신가요?
네. 바이티카에 할 때 이렇게 큰 어, 빨간색 티카를 뭐라고 그래요? 뭐 아까 그 우리
섭, 섭, 섭더렁기 티카라고 한 것 같아요.
아
섭더렁기 일곱 색깔이 있으니까 일곱 색깔.
그래요?
섭더렁기 티카. 이거는 더사인 티카.
아, 어, 어, 그거 맞아.
억체다라고도 하고 억체다.
어쨌다, 어쨌다. 내가 생각나는 게 어쨌다예요. 어쨌다. 어쨌다라고 하죠. 어쨌다. 아이고, 붙이는 것 좀 보세요.
어허.
진짜 조금만 붙였으면 좋은데, 완전 그냥,
어, 여기 이, 이, 이 이마라고 하나요? 이거 다 전체가 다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어,
또 이 대머리 사람들은 다 위에 머리가 <laughs> 머리에 해가지고 네, 그런 거 있습니다.
어,
많이 할수록 많이 축복 받는 그런 뜻이가 있어가지고 아주 많이 붙여줘요. 일부러.
어, 그래서 이날 더사인, 비제이 더사미, 더사미에는 에, 오후에 카트만두 곳곳에서 어, 카, 카르가, 까르까, 까르까, 카르까, 카르까 자트라라고 하는 어, 행사도 있다고 합니다. 안 본, 저는 한 번도 안 봤네요. 더사인의 열 번째, 열 번째 마지막 날에 가정에선 더사인 거리와 두르가의 신성의 항아리를 분, 이제 십 일째 되면 이제 그 더사인 거리에 있었던 그, 어, 뭐야, 어, 겉 스타파나, 어,
불빠띠, 불빠띠 가지고 노는 그 집이 있잖아요. 그 집에서 이제 티가 전에 왕이 있을 때 그 집 옆에 있어가지고 자기 국민들한테 티가를 붙이는 그런 그런 문화를 있는데 요새는 이제 왕이 없으니까 다 대통령과 우리 종이 종이들이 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티가 붙일 때가 있습니다.
어, 음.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이제 다시 어, 만들었던 집도 이제 다 분해하고 하면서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네요. 평화를 주십시오.
음.
오 여신이여, 평화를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지구와 온 땅에 평화를 주십시오. 이야, 이 조그만 나라에서 온 세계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네요. 어, 까르틱 뿌르니마, 뿌르니마 이게 어, 그 보름달이죠. 보름달. 뿌르니마는 보름달이라고 하는데요. 까르틱, 까르틱이라고 하는 달에 있는 어, 정월 대보름, 우리 그런 것처럼 팔월 대보름처럼 이렇게 대보름.
꼬자그럿 뿌리마라고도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꼬자그럿 뿌리마. 원래 이름은 꼬자그럿 뿌리마.
아, 맞아요.
꼬자그럿 뿌리마.
아, 맞아요. 다른 이름이 있었는데 너무 어려워, 발음도 어려워가지고 제가 안 했는데, 아, 네. 아, 그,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 이, 이- 이때부터 여성들은, 어, 한 달 동안 버스파트나, 그, 그, 거기 갈 수 없으면, 뭐, 자, 옆에 있는 사원 아니면 자기 집에서 소량의 음식을 먹고, 어, 시바, 남, 남근상이죠. 어, 이, 을 씻긴 물만 마시면서 단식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어, 네, 그렇답니다.
음.
예, 십 일 이제 더사인 다 지났습니다. 근데 이게 끝나야 되는데 학생들은 티알까지 완전 이어지죠. <laughs> 그래가지고 한 달 넘게 방학인데요. 더사인이 끝난 후에는 사람들이 자신이 머물렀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고 온 나라는 정상적인 패턴을 되찾는다. 사람들은 더사인을 위해서 어, 또 두르가 여신에게 바칠 제물을 위해서 소비했던 많은 돈들과 꾸었던 돈을 갚으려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일상으로 돌아간다.
힌두 경전에 더싸인의 모든 의식들을 지킨 사람들은 복, 복과 힘과 부와 많은 자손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적혀 있기에 그들은 죄와 악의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고 믿는다. 네, 그런 믿음이 이 사람들을 좀 강하게 했으면 좋겠고, 특별히 어, 세상에 어떤 신이 이걸 하겠어요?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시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긴 시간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